이혼 서류의 반전. 2편 1장. 사채업자의 그림자. 민호는 새벽까지 뒤척이며 잠을 이루지 못했다. 머릿속에는 온통 봉투 생각뿐이었다. 서류 봉투는 책상 서랍 속에서 불길처럼 타올랐고 그는 땀에 젖은 손으로 자꾸만 꺼내들었다가 다시 밀어넣었다. 이거 하나만 잘 쓰면 나도 달라질 수 있어. 이 지긋지긋한 집구석 벗어날 수 있다고. 그는 스스로를 달래듯 중얼거렸다. 하지만 창밖을 내다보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골목 모퉁이에 낯선 검은 밴 한 대가 서 있었다. 엔진은 꺼져 있었지만 앞좌석에 앉은 사내의 눈빛이 은근히 빛났다. 민호는 본능적으로 알아차렸다. 박 사장의 부하였다. 민호의 심장이 요동쳤다. 젠장, 이제 진짜 시간이 없어. 그는 커튼을 확 닫아버리며 숨을 몰아쉬었다. 한밤중이었지만 방 안 공기는 더없이 무겁고 숨막혔다. 2장. 변호사의 냉정한 경고. 정희는 남편의 배신으로 마음이 너덜너덜했지만 가만히 무너질 수는 없었다. 다시 변호사를 찾아가자 변호사는 두툼한 파일을 내밀며 입을 열었다. 부인, 제가 확인한 결과 남편분 쪽에서 서류 위조 흔적이 명확합니다. 정희의 손이 떨렸다. 역시 그랬군요. 변호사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한 장의 메모를 꺼냈다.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아드님이 이 과정에 개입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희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민호가? 설마 그 애가 우리 걸 팔아넘겼다고요? 변호사는 눈빛을 굳히며 단호히 말했다. 가족이든 뭐든 지금은 증거와 사실만이 중요합니다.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에 따라 모든 게 달라집니다. 정희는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숙였다. 머릿속에 민호의 웃음소리가 메아리쳤다. 혹시 그 아이가 우리 모두를 가지고 논 건 아닐까? 3장. 남편의 몰락 예감. 인철은 낡은 술집에서 소주잔을 기울이고 있었다. 오랜 친구이자 사업 파트너인 태수가 맞은편에 앉아 있었다. 형, 나 큰일 났어. 서류가 사라졌어. 정희가 챙겼는지 아니면 민호가 건드렸는지. 태수는 술잔을 탁 내려놓으며 피식 웃었다.
야, 인철아. 넌 평생 가족한테만 큰소리 치더니 결국 가족한테 무너지는구나. 인철은 눈을 치켜뜨며 대꾸했다. 웃기지 마. 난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내가 다시 뒤집을 거야. 그러나 목소리에는 힘이 실리지 않았다. 잔 속에 술이 자꾸만 흔들렸고 손끝은 차갑게 식어 있었다. 마지막 희망이던 서류가 사라진 순간부터 그의 몰락은 이미 시작된 것이나 다름없었다. 태수는 인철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조용히 물었다. 너 진짜 가족 잃을 각오돼 있냐? 인철은 대답하지 못한 채 술잔만 비웠다. 4장. 아들의 두 얼굴. 민호는 골목길을 빠져나와 PC방으로 들어갔다. 눈밑은 짙게 꺼져 있었지만 입가에는 묘한 미소가 번졌다. 모니터 속에는 그가 이미 팔아치운 이혼 서류 사본 거래 기록이 선명하게 떠 있었다. 이제 엄마도 아빠도 다 끝났지. 난 내 길 가는 거야. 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며 손가락으로 커피컵을 툭툭 두드렸다. 그 순간 옆자리에서 친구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 야, 민호야. 너 지금 무슨 짓 하는 거냐? 이거 불법 아니냐? 민호는 태연하게 대꾸했다. 야, 세상에 합법적인 게 어디 있어? 부모부터 서로 속이고 사는데 내가 좀 팔아먹었다고 뭐가 달라지냐? 그의 눈빛은 기묘하게 차가웠다. 아직은 학생 같은 얼굴이지만 속내는 이미 어른들의 더러운 게임을 닮아가고 있었다. 5장. 아내의 반격 준비. 정희는 집안 구석에서 남편의 낡은 가방을 뒤적이고 있었다. 가죽이 해져 있었고 오래된 담배 냄새가 배어 있었다. 그러나 그녀의 손끝이 멈춘 곳에는 예상치 못한 한 장의 계약서가 있었다. 뭐야 이게? 계약서에는 부동산 매각 위임장이란 글씨와 함께 인철의 서명이 있었다. 그녀는 눈이 번뜩이며 속으로 외쳤다. 역시 이 인간 이미 집을 팔아넘길 준비를 했던 거야. 분노가 목구멍까지 치밀어 올랐지만 정희는 차갑게 웃었다. 좋아. 이제 증거는 내 손에 들어왔어. 이번엔 내가 먼저 선수를 칠 차례야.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며 그녀는 다짐했다. 눈가의 주름은 고단한 세월의 흔적이었지만 그 안에는 강인한 빛이 살아났다.
민호까지 배신했다면 이번엔 나 혼자라도 이 집안을 뒤집어 엎고 말 거야. 6장. 남편의 위기와 추락. 인철은 밤늦게 집으로 돌아왔다. 거실 불빛은 꺼져 있었고 낯선 정적이 흐르고 있었다. 여보, 민호야? 대답은 없었다. 그 대신 서랍이 비어있는 것을 발견하자 그의 얼굴이 굳었다. 설마 정희가. 그때 휴대전화가 울렸다. 번호는 모르는 번호였지만 그 목소리는 너무나 익숙했다. 인철 씨. 그거 찾고 있지? 위임장 말이야. 정희였다. 목소리는 평소보다 차갑고 낮았다. 인철은 허둥지둥 방안을 서성이며 소리쳤다. 당장 그거 내놔. 그거 없으면 난. 정희는 냉소적으로 끊었다. 없으면 당신 인생이 끝나는 거겠지. 하지만 이미 늦었어. 이제 판은 내가 쥐었거든. 뚝 전화를 끊는 순간 인철은 무너져 내리는 듯 주저앉았다. 술에 찌든 얼굴이지만 이번에는 진짜 두려움이 스며 있었다. 7장. 민호의 비밀 금고. 민호는 방 문을 잠그고 몰래 서랍 깊숙한 곳을 열었다. 작은 철제 금고가 드러났고 비밀번호를 누르자 안에서 뭉텅이로 쌓인 현금 다발이 나타났다. 그의 눈빛은 번쩍 빛났다. 하, 이게 다 내 거라니. 부모님은 서로 속이느라 정신없고 결국 진짜 승자는 나잖아. 민호는 현금 다발을 세며 기분 좋게 웃었다. 그러다 불현듯 창문 너머로 어두운 골목이 보이자 입꼬리가 내려갔다. 근데 저 사채업자 눈치챘을까? 괜히 거래한 거 아냐? 그의 손가락은 땀에 젖어 미세하게 떨렸지만 그는 다시 억지 미소를 지었다. 아니야, 괜찮아. 어른들처럼 속고 속이는 거지. 이번엔 내가 이긴 거야. 8장. 부부의 대치. 다음 날 저녁 정희와 인철은 마주 앉았다. 식탁 위엔 차가운 국물 그릇만 남아 있었고 서로 숟가락도 대지 않은 채 말 없는 시간이 흘렀다. 먼저 입을 연 건 정희였다. 당신 이제 그만 포기하지 그래. 인철은 눈을 가늘게 뜨며 씩 웃었다.
포기? 정혜 씨, 그 말은 내 목숨을 끊으라는 얘기랑 같아. 당신도 알잖아. 정희는 비웃으며 손가락으로 테이블을 톡톡 두드렸다. 목숨은 알아서 챙기고. 난 내 목숨부터 지킬 거니까. 말끝이 싸늘하게 얼어붙자 인철은 순간 움찔했지만 이내 다시 공격적으로 내뱉었다. 좋아. 하지만 당신도 내 목숨줄에 묶여있다는 걸 잊지 마. 두 사람 사이에 싸늘한 기류가 감돌았다. 그 긴장 속에서 서로의 눈빛은 칼날처럼 부딪혔다. 9장. 뜻밖의 손님. 문득 초인종 소리가 울렸다. 띵동. 정희와 인철이 동시에 얼굴을 돌렸다. 문 앞에 서 있는 사람은 다름 아닌 검은 양복 차림의 사채업자였다. 그 옆에는 거구의 부하 두 명이 팔짱을 낀 채 서 있었다. 이 집 맞죠? 서류건으로 이야기 좀 하려고 왔습니다. 그의 말투는 공손했지만 눈빛은 매섭게 빛났다. 인철이 황급히 대답했다. 아, 예, 예. 근데 그게. 정희는 곧장 가로막듯 나섰다. 잠깐만요. 도대체 무슨 서류 얘기예요? 우리 집 일이잖아요. 사채업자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씩 웃었다. 그러게요. 근데 이상하죠? 아드님이 그걸 먼저 저한테 넘겼거든요. 순간 부부의 얼굴이 동시에 굳어졌다. 정적 속에서 서로를 바라본 두 사람의 눈에는 공포와 황당함이 뒤섞였다. 10장. 협박의 시작. 사채업자는 거실 한가운데 턱 앉았다. 정희와 인철은 꼼짝 못하고 서 있었고 그의 부하둘은 집안을 어슬렁거리며 분위기를 눌렀다. 좋은 말로 할 때 서류 내놓으시죠. 아드님이 저희랑 거래를 했는데 중간에 증발을 했거든요. 우리도 손해는 못 보잖아요. 정희는 당황한 목소리로 되물었다. 잠깐만요. 민호가 뭘 팔았다고요? 사채업자는 능글맞게 웃었다. 부동산 위임장이랄까, 이혼 서류랄까, 뭐 중요한 건 그 아이가 이미 부모님 걸 제 손에 쥐어줬다는 겁니다. 인철은 벌떡 일어나 소리쳤다. 그 자식이 감히 자기 부모를. 그러나 정희는 곧장 인철을 눌러앉히며 속삭였다. 입 다물어. 지금 중요한 건 민호가 아니라 우리 목숨이야. 사채업자의 웃음은 여전히 여유로웠다. 좋아요. 저흰 그냥 약속한 돈만 받으면 돼요. 그게 부모님이든 아드님이든 상관없습니다.
11장. 민호의 그림자. 한편 민호는 멀찍이 PC방에서 부모 집을 바라보고 있었다. 창문 너머로 불빛이 요동치듯 번쩍거리는 게 보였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드디어 시작됐네. 부모님, 이제야 알겠지. 진짜 판은 내가 쥐고 있다는 걸. 하지만 곧 휴대폰 화면을 보고 얼굴이 굳어졌다. 사채업자에게서 온 메시지였다. 너 어디야? 거래 끝까지 책임져. 안 나오면 부모한테 대신 받는다. 민호는 손에 쥔 휴대폰을 던질 듯 움켜쥐었다. 젠장, 저 인간들 그냥 넘어가진 않겠지. 그는 잠시 고민하다가 씩 웃었다. 그래, 좋아. 부모도 나도 다 같이 불타면 되잖아. 어차피 이 집은 무너질 운명이라고. 12장. 아내의 선택. 거실로 돌아온 정희는 마음속에서 복잡한 생각이 얽혀 있었다. 남편은 화가 치밀어 손을 부들부들 떨고 있었고 사채업자는 차분히 웃으며 그녀를 노려보고 있었다. 정희는 결심한 듯 입을 열었다. 좋습니다. 제가 서류를 드리죠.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사채업자의 눈이 흥미롭게 빛났다. 조건이라 듣고 있죠? 정희는 침착하게 남편을 쳐다보며 말했다. 인철 씨, 이제는 인정합시다. 우리 아들이 우리보다 한 수 위였다는 걸. 하지만 이 싸움에서 끝까지 무너질 순 없어. 인철은 이를 악물며 대답했다. 당신 미쳤어. 그깟 서류 하나가 문제야. 내 인생 전부가 걸린 거라고. 정희는 차갑게 대꾸했다. 내 인생도 걸려 있어. 하지만 난 최소한 내가 선택한 방식으로 끝낼 거야. 사채업자는 팔짱을 끼며 흡족한 미소를 지었다. 재밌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그럼 조건이라는 게 뭡니까? 13장. 조건의 함정. 정희는 숨을 고르고 천천히 말했다. 조건은 하나예요. 서류는 들이되 우리 가족을 건드리지 않는 겁니다. 사채업자는 피식 웃으며 의자를 삐걱거리며 젖혔다. 가족. 부부는 이미 서로 등을 돌렸고 아들은 부모를 팔아먹었죠. 그런 가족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정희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래도 내 아들이에요. 남편은 몰라도. 인철은 발끈하며 외쳤다. 뭐라고? 지금 이 상황에서 내 편은 안 들고. 그러나 정희는 손을 들어 그의 입을 막았다.
닥쳐. 지금 중요한 건 우리 가족이 무너지는 방식이야. 최소한 내가 지켜야 할 건 내가 정한다. 사채업자는 잠시 생각에 잠긴 듯 고개를 끄덕였다. 흥미롭군요. 좋아요. 그 조건 받아들이죠. 하지만 시간이 많진 않습니다. 내일까지 서류를 넘기셔야 합니다. 그 말이 끝나자 방 안은 더욱 무겁게 가라앉았다. 14장. 민호의 제안. 민호는 부모 몰래 사채업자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조건 있습니다. 부모님 서류보다 더 값진 정보가 있어요. 거래하실래요? 곧 답장이 왔다. 흥미롭군. 얘기해보지. 민호는 키보드를 치며 웃었다. 부모님이 서로를 속이느라 모르는 게 있죠. 아버지, 사실 빚만 있는 게 아니라 비자금도 있어요. 그 계좌번호를 제가 압니다. 그의 눈빛은 독을 품은 듯 번뜩였다. 사람은 언제나 약점이 있지. 그걸 쥔 사람이 진짜 승자니까. 15장. 부부의 불안한 공조. 밤이 깊어가자 정희와 인철은 같은 방에 앉아 있었다. 둘 사이엔 아직 불신이 가득했지만 사채업자의 그림자가 드리우자 마지못해 손을 잡을 수밖에 없었다. 정희가 먼저 입을 열었다. 우리 이번만큼은 같이 움직여야 해. 인철은 불편하게 그녀를 보며 대꾸했다. 같이? 당신은 늘 내 뒤통수를 쳤잖아. 그런데 지금은 손잡자고. 정희는 단호하게 말했다. 맞아. 당신을 믿을 수 없지. 하지만 사채업자 손에 죽느니 차라리 당신과 손잡는 게 나아. 잠시 침묵이 흘렀다. 인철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였다. 좋아. 단 이번 판에서 나를 또 속이면 당신부터 끝장이야. 정희는 피식 웃으며 잔을 들어 올렸다. 그 말 내가 돌려줄게. 우리 둘 중 하나는 반드시 이긴다. 근데 끝까지 살아남는 쪽이 누가 될진 아직 몰라. 잔이 부딪히는 소리가 묘하게 날카롭게 울렸다. 16장. 비밀 계좌의 폭로. 사채업자는 휴대폰을 들여다보다가 미묘하게 웃었다. 아드님이 재밌는 제안을 했더군요. 정희와 인철은 동시에 얼굴이 굳었다. 아들? 무슨 제안이요? 사채업자는 휴대폰을 툭 흔들며 말했다. 비자금 계좌.
인철 씨 숨겨둔 거 있죠? 아드님이 계좌번호를 제공하겠다고 하더군요. 인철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다. 그게 어떻게? 그는 머리를 감싸쥐며 중얼거렸다. 젠장, 그 꼬마가. 정희는 차갑게 남편을 노려보며 비웃었다. 당신 나 몰래 비자금까지 숨겨놨었네. 역시 배신은 습관이야. 인철은 절규하듯 외쳤다. 그게 아니야. 그건 혹시 모를 때 대비하려고. 그러나 그의 말은 끝까지 이어지지 못했다. 사채업자가 툭 끼어들었다. 어쨌든 저희는 돈만 받으면 됩니다. 아드님이 훨씬 협조적이네요. 17장. 부부의 몰락. 집 안 공기는 썩은 물처럼 무겁게 가라앉았다. 정희는 남편을 향해 소리쳤다. 이제 알겠지? 당신도 나도 결국 민호 손바닥 안에 있는 거야. 인철은 분노에 차서 테이블을 내리쳤다. 아니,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내가 그 계좌를 옮기면 아무도 손 못 대. 정희는 비웃으며 머리를 저었다. 당신은 아직도 본인이 판을 쥐고 있다고 착각해. 하지만 이미 모든 건 아들의 손에 넘어갔어. 지금은 당신이 아니라 민호가 이 집의 주인이야. 인철은 두 눈을 부릅뜨고 아내를 노려봤지만 그 눈빛 속엔 두려움이 번져 있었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이 완전히 무너져가고 있음을 느꼈다. 18장. 그림자 속의 민호. 한편 민호는 골목 어귀에서 휴대폰을 붙잡고 있었다. 사채업자의 답장이 도착했다. 좋다. 내가 계좌 정보를 넘기면 내 부모는 건드리지 않겠다. 민호는 씩 웃으며 자신을 비추는 가로등 불빛을 바라봤다. 역시 결국 이긴 건 나야. 부모는 서로 속고 사채업자는 날 필요로 하고 내가 이 집안의 진짜 주인이지. 하지만 그의 뒷모습엔 묘한 불안감이 스며 있었다. 스스로도 느꼈다. 내가 지금 불을 지르고 있는 건 아닐까? 그래도 괜찮아. 타버리면 재만 남겠지. 그 재 위에 새로 쌓으면 돼. 민호의 웃음은 공허하게 울려 퍼졌다. 19장. 폭로의 순간. 거실에 모여 앉은 정희와 인철 그리고 사채업자. 분위기는 폭발 직전의 화약고 같았다. 정희가 먼저 서랍에서 작은 녹음기를 꺼냈다.
이걸 들어보시겠어요? 버튼을 누르자 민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부모님 서류보다 더 값진 정보가 있어요. 아버지 비자금 계좌 번호를 제가 압니다. 정희는 녹음기를 탁자 위에 올리며 미소 지었다. 아들이 우리를 배신한 증거예요. 사채업자 씨, 이제 누굴 믿어야 할지 아시겠죠? 사채업자의 미간이 좁아졌다. 인철은 얼굴이 붉어져 정희를 향해 소리쳤다. 당신 언제부터 이런 걸 준비한 거야? 정희는 태연하게 대답했다. 언제긴. 당신 몰래 뒤통수 칠 때마다. 사채업자는 손가락을 탁 소리내며 부하들에게 눈짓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확실해졌네요. 부모도 아들도 전부 속고 속인 거죠. 부하들이 한 발 앞으로 다가서자 거실 공기는 얼어붙었다. 20장. 블랙 코미디의 끝. 바로 그때 현관문이 벌컥 열렸다. 민호가 헐레벌떡 들어섰다. 그만둬. 그 계좌 아직 돈 안 빠져나갔어. 그건 내 거야. 정희와 인철이 동시에 외쳤다. 내 거. 민호는 당당히 사채업자 앞에 섰다. 거래는 내가 시작했으니 끝내는 것도 나야. 부모님 서류도 아버지 비자금도 전부 내가 판 거라고. 사채업자는 한참 동안 그를 바라보다가 마침내 폭소를 터뜨렸다. 하하. 참 대단한 가족이네. 아버진 재산을 숨기고 어머닌 녹음을 하고 아들은 부모를 팔아먹고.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다. 좋아요. 이렇게 맛있는 판은 오랜만이야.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이 가족이 어떻게 무너지는지 보는 게 더 흥미롭군. 정희는 의자에서 일어나 외쳤다. 당신들 맘대로 안 돼. 인철도 이를 악물고 따라 일어섰다. 그래, 우린 이렇게 끝나지 않아. 그러나 민호는 부모를 비웃으며 중얼거렸다. 끝난 건 당신들이야. 이제부터는 내가 주인공이니까. 거실 한가운데 세 사람의 목소리가 뒤엉켰다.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를 그 순간. 사채업자의 웃음소리만이 또렷하게 울려 퍼졌다.